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잠언 제십 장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도 하나님이 복을, 시, 복을 주시는 자에 대한 축복의 말씀과 그 다음에 미련한 자의 삶의 과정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 말씀을 한 절 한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애체 베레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복이란 베레카, 바라크에서 나온다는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야말로 그냥 축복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축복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면 그 축복으로 인하여 정말 내가 평강을 누리고 내 삶의 형편이 나아지고 또 모든 것에 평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있는가 반면에 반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오히려 나를 교만하게 하고 또 내가 그 축복 때문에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요걸 잘 구분하는 게 여러분 필요합니다. 어떤 곳에서는 구약적인 의미에서도 신학적인 의미에서도 물질에 특별히 관해 우리가 말씀을 드린다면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는 것도 주님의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신 축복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물질을 의지하고 가는 것과 하나님이 어떤 많은 것을 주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는 것과는 여러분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본 베레카, 이 바라크라고 하나님이 축복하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물론 그 축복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축복이 자손을 임하는 것, 내 삶을 형통케 해주는 것, 질병에서 낫는 것, 또는 위로해주고 섬길 수 있게 만드는 환경, 내 건강, 모든 게 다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주시는 축복은 우리에게 근심 걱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마음의 평강과 삶의 평강과 편안함을, 어, 형통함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베레카라고 하는 단어가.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여기서 축복은 풍부함입니다. 풍부함.
그 풍부함, 하나님 여호와께 주시는 복은 <clears throat> 사람을 부하게 하는, 야사르라는 것이 풍, 복과 연결되어진 단어로 풍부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사르, 하나님의 풍부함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물질도 포함되어져 있고 건강도 포함되어져 있고 형통함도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여러분과 우리 교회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축복하심, 그 축복하심이 또 우리 삶 가운데 있다면, 근데 하나님의 그 축복하심을 줄 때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는다는 거죠. 이 근심이라는 자체, 에체브라고 하는 것은 아픔과 고통을 말해. 근데 하나님이 축복을 주면서 고통을 준다? 그렇지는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욥이라고 하는 사람을 좀 잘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욥을 축복하셨습니다. 근데 욥의 축복을 다 걷어갔죠. 그리고 고통을 줬습니다. 이거는 이 베레카라고 하는 단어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사단이 충동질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지, 이건 축복이라는 말과는 다른 겁니다. 근데 그가 마지막 사십이 장에 가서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셨다라고 할 때는 그때는 베레카야. 그러니까 형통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 안에는 근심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축복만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 뭐가 잘못되면은 화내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여러분 이거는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이런 식으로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지혜롭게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있습니까? 그러면 사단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절대로 우리를 시험하는 자는 절대로 가만두지 않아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하심 가운데 우리는 그 축복하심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지혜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를 시험하는 자들 우리가 막을 수 있어요. 지혜로 막을 수 있고 담대함으로 막을 수 있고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근심과 하나님이 겸하여 주지 않는다는 말씀은 완전히 다른 입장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축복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한다고 여러분들 만약에 마음에 감동이 오고 느껴지면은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세요. 그리고 그 영광과 찬양으로 말미암아 어둠의 세력도 우리를 자꾸 틈타잖아요. 틈탈 때 그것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담대한 마음으로 딱 막아야 돼. 그게 여러분 지혜예요. 지혜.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고 이제 잠언 기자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은 너희를 힘들게 하고 근심되고 두려워하는 게 아니다. 이거 우리가 분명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이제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회리바람이 한번 지나가면은, 폭풍이 지나고 나면은 악인은 없어. 그러나 의인은 영원한 기초, 이 기초가 토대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기초, 축복의 기초가 무엇으로 되어져 있냐는 거죠.
그 기초가 폭풍이 몰려와도 흔들리지 않는 기초로 다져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마태복음 십 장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와 연결돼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는 비바람이 몰아쳐도 무너지지 않잖아요. 왜? 그 기초가 튼튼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기초, 믿음의 기초, 그걸 어디에 두냐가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해요. 또 축복의 기초, 그걸 어디에 두느냐. 그리고 그 보여지는 것에 우리가 두면은 무너지기 쉽죠. 보이지 아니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그런 아주 밑, 밑바탕의 기초가 튼튼해야 돼. 그래야 우리가 사랑의 사람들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풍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는다. 그러나 여러분이요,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지. 여기서 이 미련한 자라는 것은, 캐실이라고 하는 것은 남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는 자를 말해. 이 캐실은, 행악자는. 그러니까 이 미련한 자는 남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를 하니까 볼 때마다 상황이 안 좋고 또 입술에 말하는 것이 듣기 불편하고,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본문에 있는 말씀, 행악으로 낙을 삼는 거예요. 그렇게 남이 안 되고, 그죠? 남을 힘들게 하고 남에게 자꾸 해코지하고 이런 것들로 자기의 낙을 삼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악한 자들의 삶이죠. 그런 행악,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 여기서 명철한 자 탭은 지혜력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뭘 잘 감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기쁨 없는. 저는 요 말씀을 조금은 이해가 된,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 제 자신이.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쭉 읽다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 보면요, 내가 모르던 말 산을 딱 깨달을 때가 있어. 아, 그럴 때는 어, 정말 너무너무 기뻐요. 어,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구나. 오늘 같은 말씀 여러분 이십이 절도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는다면은, 아, 그러면 하나님한테 복 받는다는 것이 뭘까? 새롭게 생각이 되죠. 내 마음이 지금 힘들고 또 걱정 아닌 걱정이 있고 또 무언가 이루어질 그 불완전한 상황 보면은 또 마음이 좀 두근거리기도 하고, 그렇죠. 이런 마음들은 늘 우리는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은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냥 그 말씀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이런 걸 깨달아지면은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명철한 자는 지혜 때문에 힘을 얻어요. 깨달아질 때 그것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깨달아지면 빨리 이해해요. 그래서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여러분, 지혜로운 자를 설득하는 게 가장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치에 맞으면 그냥 yes 하거든.
근데 미련한 사람들은 이치에 맞아도 자기들의 악한 행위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욕심을 갖기 때문에 이게 안 맞아요. Yes를 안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아, 이 말씀이구나. 그리고 아, 이 말씀대로 가는 게 하나님이 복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지키려고 막 애를 써요. 본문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아 기쁨과 즐거움이 깨달음에 있고 하나님의 감동하심에 있고 작은 것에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그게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저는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그렇죠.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그러니까 그들은 늘 근심과 걱정과 초조함과 그런 곳에 살아가는 악인은 왜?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전전긍긍하죠. 그게 여러분 이 초조한 마음이 되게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 뭐냐면 사람을 충동질 하잖아요. 사람을 막 다구치면은 막 사람을 다구치면은 멀쩡한 생각도 잘못하면 그 다구침에 휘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한테 얘기할 때는 정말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막 사람이 다구쳐서 일을 해버리면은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아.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막 다구치면요, 자녀들이 그 다구침에 휘둘려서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아요. 부부간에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막 다구치면은 그 다구침 때문에 에이 빨리 하고 말아야지 하는 생각 때문에 그릇 행할 수 있는 환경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구치려고 하지 말고 지혜롭게 말해서 그것을 천천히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게 여러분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 손해도 덜 나. 제가 뭐 저보다 여러분들 오래 사셨지만 제가 쭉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상황들을, 그런 상황들을 많이 접해봤어. 그러다 보면 아, 이래서 사람이 지혜가 필요하고 겸손이 필요하고 또 사람들을 위로하는 게 필요하구나 하는 걸 참 많이 느낍니다. 그러니까 악인은 그렇게 두려워한 것 때문에 이 두려움이 임하, 악한 것이 임하고 두려움이 임하지만 그러나 의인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거야. 지혜로운 자는 천천히 차근차근. 네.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흘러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런 가운데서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자와 악을 통해서 자기도 욕망을 취하는 자, 이게 어느 때입니까? 마지막 때. 회오리바람이 지나가면, 이런 폭풍입니다. 회오리바람, 숲이라고 하는 말은 폭풍이 지나, 태풍이 지나가는 거예요. 이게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 마지막 때는 하나님 악인을 다 잡아서 어떻게 해요? 예, 스올에 집어넣잖아요.
그러나 의인은 영원토록 그 기초가 있어요. 여러분, 이 기초라고 하는 단어, 에스트라고 하는, 예체트라고 하는 말과 한번 같이 나와 이 단어는 이 토대를 말해요. 든든한 자리를 말해요. 든든한 자리. 그러니까 의인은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삶 자체가 흔들리지 않는, 상황이 이렇게 바뀌든 상황이 저렇게 바뀌든 이런 말이 오든 저런 말이 오든 마음이 딱 차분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기초를 둔 자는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아. 저는 우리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게 어려우고 여러분들 흔드는 것들이 여러분들을 무너지지 않게 든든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기초 위에 든든히 서서 장수하시고 평강하시고 형통한 길을 이루어가는 한날 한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는 복을 주신다 말씀하셨는데 근심과 더불어 같이 주지 아니하고 형통함으로 주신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주님, 이 은혜의 손길이, 이 은혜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 안에 풍성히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떤 상황을 만날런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명철한 자의 삶을 통하여 지혜의 낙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사랑하심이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주님의 말씀이 주님이 우리의 삶의 영원한 삶의 토대가 되어주시고 기초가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시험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옵시고 영육간에 아울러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의